비가 오늘 계속 올래나 봐요. 나는 지금 이것을 하고 있었어요. 나의 주변을 깨끗하게 치우다 보면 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 가는 길이 있기에 점차 깨끗해질 거예요. 저 먼 곳을 쳐다보지 않아요. 나는 지금 나의 주변만 치우고 있어요. 나의 주변만 치우다 보면 가는 길이 있기에 그곳이, 그곳을 가누면서 깨끗해지고 있을 거예요. 점차적으로 주변을 깨끗하게 치워가고 있는 중이에요. 나는 그런 방향을 가고 있어요. 계속해서. 나는 나의 주변을 청소하고 있어요. 그러다 어느새 주변은 온통 깨끗해질 거예요. 이것은 나의 이야기고 이것은 나의 마음입니다. 아이고.